할렐루야. 10월 3일 월요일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기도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좋은 날, 새로운 새날, 새 생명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니 더욱더 감사합니다. 귀한 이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을 찬양케 하시고 주님께 온전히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모아 주님께 나아갈 때 기도의 응답이 있는 귀한 새벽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 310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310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창세기 30장 14절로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창세기 30장 14절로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밀 거둘 때 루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네가 내 아들의 합환채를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리라. 저물 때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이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저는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라헬과 레아는 자매이기도 하지만 한 사람의 부인으로서 그 둘은 늘 경쟁하였습니다. 아들이 낳기 위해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하기 위해 그 둘은 무단히 노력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라헬의 태는 열어주지 않으시고 레아의 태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라헬은 늘 뒤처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을 낳아 야곱에게 인정받고 싶었던 것일지도 모르겠지만 아들을 낳지 못한다는 두려움과 절망감으로 시기와 질투로 가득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 30장 1절에서 보면 라헬은 아들을 낳지 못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언니를 시기했고 질투했으며 야곱에게 원망이 담긴 말과 크리스천이라면 해서는 안 되는 말까지 내뱉습니다. 라헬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게 아들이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겠노라 라고 말입니다. 그런 간절함 속에서 라헬은 사람의 생각과 판단으로 나아갑니다. 여종 빌하를 야곱에게 주어 아들을 낳게 하여 그의 이름을 단과 납달리라고 짓습니다. 그 이름의 뜻 또한 너무나도 세상적인 뜻을 담고 있습니다. 내 억울함을 푸셨다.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적인 방법으로 아들을 낳았으면 내 마음이 풀어지고 경쟁을 끝내야 할 텐데 그 경쟁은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라헬의 마음은, 그 라헬의 공허함은 더욱더 커져만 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적인 방법은 늘 그러한 것 같습니다. 세상에 익숙한 우리는 세상의 방법으로 즐거움과 쾌락을 쫓습니다. 돈이 많아지면 사람들을 군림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싶고, 힘이 있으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명예를 얻고 싶어합니다. 그 모든 것을 얻고 난 뒤에는 끝이 있어야 하는데 신기하게도 내가 가지고 싶은 욕구와 쾌락을 쫓고 싶어하는 마음은 멈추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의 것은 늘 공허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모든 것은 우리를 공허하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만족케 하시고 우리를 감사케 하시고 우리를 사랑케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외의 것은 우리의 마음을 채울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또 라헬이 했던 방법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사용했던 방법을 떠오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사라의 태를 열어주시겠다고 말씀하였지만 나이가 많아 마음이 급했던 사라와 아브라함은 사람의 생각으로 말미암아 여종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사람의 생각과 판단이 들어간 이러한 실수는 이스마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큰 갈등만을 초래합니다.
이러한 마음 가운데 레아와 라헬의 경쟁은 자녀들에게까지도 영향을 미쳤던 것 같습니다. 경쟁하는 두 여자 가운데 14절의 말씀을 보니 레아 아들 르우벤이 밀 거둘 시기에 들에 나가 합환채를 얻어 가지고 나와왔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합환채는 임신을 잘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합환채는 미신과도 같았을 것입니다. 한국에서도 예전에 아들이나 딸을 낳기 위해서 먹었던 약과 그리고 음식 몇 가지 습관들이 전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랬던 것처럼 그 당시에도 그들 문화 안에서 이루어졌던 미신적 문화였습니다. 언니 레아가 합환채를 얻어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라헬은 이 합환채가 꼭 필요했습니다. 자신의 공허함을 채워줄, 나의 욕구를 만족시켜줄 아들을 낳아줄 수 있는 것이 합환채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라헬은 본인이 남편과 동침해야 할 권리를 언니에게 넘겨줌으로 합환채를 얻고야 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람의 정욕, 세상의 것을 쫓는 것은 결국 영적인 것으로 연결된다라는 것이지요. 동침할 권리를 부정적으로 팔아넘겼으며 아내된 권리를 미신적인 것과 바꾸고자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말라기 2장 14절 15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남편과 아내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거짓없는 경건함입니다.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는 생명은 거룩이고 경건함이며 축복입니다. 오직 생명 되시는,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만을 찬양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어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반면에 레아는 17절부터 21절까지 볼 수 있는 것은 레아는 하나님께서 그녀의 태를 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30장 9절에 보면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자기의 출산이 멈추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임신할 수 없는 몸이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레아는 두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더 낳게 됩니다. 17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레아의 소원을 들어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라헬과 레아의 다른 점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라헬은 사람의 생각과 세상의 생각으로 나아갔지만 레아는 늘 하나님께 간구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레아를 통해 라헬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레아 아들을 낳고 한 말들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창세기 29장 32절 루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다. 29장 33절 또 시므온을 낳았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다. 29장 25절 유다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서 돌보셨고 그의 기도를 들으셨고 또한 그 기도의 응답을 찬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렇게 레아는 야곱에게 사랑받고 있지 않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레아는 하나님께 방법을 구했고 그 기도의 소원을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셨습니다. 17절 하나님께서 레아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절실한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응답하여 주십니다. 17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절실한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레아는 남편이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허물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녀의 간구에 응답하심으로 다산의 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레아의 허물을 자녀들로 하여금 덮어주셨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어려움과 허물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또한 기도의 자리에 나오십시오. 늘 하나님께 간구하시면 우리의 아픔과 어려움이 하나님께서 하시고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새벽에 절실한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며 하나님께 우리의 아픔과 허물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22절을 보니까 드디어 하나님께서 라헬을 생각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라헬의 아픔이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녀의 기도를 들어 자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할 것은 라헬이 합환채를 먹어서 자녀를 낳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생명의 주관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라헬을 생각해 주셨다라는 것이지요.
생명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라헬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녀의 기도를 들어 자녀를 허락해 주심으로 라헬의 고통과 수치를 씻어 주셨습니다. 라헬은 또한 한 명의 아들이 더 낳게 해달라는 염원을 담아서 아기의 이름을 더하다라는 뜻의 요셉을 짓습니다. 하나님은 라헬의 고통과 수치를 깊이 공감하시고 라헬의 기도에 또한 신실하게 응답하셨습니다. 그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기도는 막내 아들 베냐민으로 응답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생명을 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사람의 생각과 판단으로 생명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진리입니다. 라헬과 레아가 새 생명을 낳고 싶어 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마음에 새 생명을 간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새 생명 그리고 구원은 다른 이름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생명은 내 힘으로, 내 판단으로, 세상적인 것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야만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새 생명을 얻는 조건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오늘 이 귀한 새벽 오직 생명이 되어주시는 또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만을 붙잡으며 나아가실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주신 생명의 은혜로 오늘 하루도 능히 이겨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생명은 주님께 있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더하시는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갑니다. 기도함으로, 간구함으로, 절실함으로 나아갈 때 주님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늘 덧입혀 주시옵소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만을 붙잡으며 나아가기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레아와 라헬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새벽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